내년도에는 크레뿐만 아니라 다른 게코들 라인에서도 기능성 제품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동안 개발을 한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소개해드리고 직접 좀 사용해 보실 수 있는 형태로 행사 부스를 열 생각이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써달라는 사람은 없었나요?
뭐 아직까지는 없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섬세한 남자 햄달입니다. 이번에 대구 렙타일 포럼에 참가했습니다. 진짜 많은 브리딩 하시는 분들이나 업체들, 다양한 비주류 파충류도 많이 나와 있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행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연도 행사를 진짜 많이 하셨는데 어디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딱 한 번 했을 거예요, 대전. 그리고 요번에는 행사를 여섯 번 하게 됐는데 어느 한 곳을 뽑기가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너무 다 재미있었고 새로 뵙는 이 집사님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뵙기도 했었고, 그래서 다, 다 뜻깊은 시간이지 않았나 싶어요.
처음보다는 좀 많이 익숙해졌겠네요.
그쵸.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박스라던가 케이지 같이 다 정렬되어 있었지만 예전에는 <laughs> 이렇게 모든 제품들을 다 비닐에 넣고 다녔어요. 이렇게 정리하는 줄을 몰랐었어가지고. 근데 이제는 행사 다닐 때 어떤 것들이 필요하고 어떤 것들을 좀 구성해서 해야 되는지를 점점점 배워간 것 같고, 아직까지도 많이 부족하지만 점점점 발전해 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행사를 나오면서 조금 더 많이 성장을 했겠네요.
그쵸. 집사님들이랑 대면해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피드백을 현장에서 받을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발전 요소지 않았나 싶어요. 이런 제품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주시다 보니까 저희가 그렇게 해서 만들게 된 제품도 뭐 이러한 요가 정글짐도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됐었고, 그리고 폴댄스라던가 다양한 것들도 저희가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나 말고도 다른 집사님도 불편해하고 있었구나, 이거를 현장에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기회지 않았나 싶어요.
행사를 하면서 도움을 주셨던 분이나 감사했던 분, 그런 분이 계신가요?
저 햄달 팀원들이 가장 감사하죠. 현장에 와서 도와주는 팀원들도 있고, 그리고 오진 않았지만 행사를 위해서 늦게까지 이제 일해주는 팀원들이 있거든요. 그게 가장 좀 감사한 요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내년도 행사 계획 같은 게 있나요?
현실화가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일단 크레스티드 게코 뿐만 아니라 leopard gecko라든지 peteri라든지 게코류들의 이제 용품들도 지금 개발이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아마 내년도에는 크레를 중점으로 하겠지만 크레뿐만 아니라 이외에 다른 게코들 라인에서도 기능성 제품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직접 좀 사용해 보실 수 있는 형태로 행사 부스를 열 생각이고요. 그리고 블랙 화이트라던가 블랙 핑크라던가 핑크 화이트 이러한 컨셉으로 해서 나왔는데, 내년에 이거 이외에도 더 이쁜 색 디자인 이렇게도 꾸밀 수 있어? 라는 것들에 대한 조합들을 내년도에 행사에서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행사 끝나면은 뭐가 제일 하고 싶으세요?
일단은 행사 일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그동안 크레 용품들 개발을 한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순차적으로 한 번 더 정리할 시간들을 좀 갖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가 사실 신제품이 조금 늦었던 이유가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기도 하고 기성 제품들도 업그레이드가 정말 많이 됐는데 그걸 알려드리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확정지어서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또 사람이 많아지긴 했네. 확실히 이게 행사가 크레들도 많기도 하지만 다른 체험들도 많고. 네.
개인적으로 참여하신 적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있죠.
그럴 때는 보통 뭘 체험하고 즐겼던?
각각의 샵들이나 아니면 breeder들마다 이 개체들을 소개하러 오는 자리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러 왔었고, 그리고 또 새로운 용품들이 나오기도 해요. 그러면 그런 용품들도 보면서 이런 용품들이 있구나 하면서 저도 이제 배우기도 하고.
아, 결국 또 그거는 사업적으로 연결가
네, 약간 저는 그냥 이게 뭐 삶이자 취미이자 약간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대구 끝나고 다음 주에 청주가 또 있거든요.
참여 안 하시나요?
또 사실 제가 대전 사람이잖아요. 대전 사람이다 보니까 청주는 바로 옆이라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행사장에서 봤던 애들 중에 눈이 갔던 애.
아, 아까 개구리 개구리 너무 귀여워요. 밀키프록이었나? 얼룩말 같이 생긴 morph가 있는데 걔가 저는 상당히 좀 매력적이라고 느껴서요. 밀키프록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네, 이 친구 되게 귀엽죠?
오, 얘네는 얼마나 크나요? 아시나요? 모르시는군요. <laughs>
뭐, 저 개구리 쪽은 잘 몰라가지고.
아, 그래요? 추후에 개구리나 이런 애들도 키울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네. 개구리는 항상 키우고 싶었는데 지금 키우는 친구들이 워낙 많아서 좀 물생활도 하고 있잖아요. 베타도 있고 막 구피도 있고 다른 종류들도 있다 보니까 그 친구들 밥 주고 크레 밥 주고 페테일 밥 주고 저 naptail gecko도 키운단 말이에요. 이런 gecko들을 밥 주다 보면 하루에 거의 한두 시간 그냥 가요. 그래가지고 추가적으로 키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만약에 여건이 된다면 데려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마뱀 키프로 이번에 나왔잖아요.
아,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인기가 많더라고요.
원래 그냥 이번에 행사 때 마지막이다 보니까 뭘 나눠줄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품들도 좋겠지만 키키키를 진짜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laughs> 일단 저희가 구독자가 이만 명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만 명 기념으로 이십 분한테 이벤트를 먼저 하고, 그럼에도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판매는 좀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예인이시네요.
아, 뭐 가끔 이렇게 사진 찍어달라는 사람도 있고요. 뭐 사인해달라는 사람도 있고. 뭐 해드려요, 피디님? <laughs>
대표님, 올해 햄달을 응원해주신 분들께 한마디를 하자면은?
네. 네. 올해는 진짜 많은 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힘든 일도 있었고 좋은 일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마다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행사장에서 항상 좀 잘 보고 있어요 라는 말을 해주실 때마다 진짜 힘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햄달은 아직 성장 중인 브랜드다 보니까 부족한 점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잘 성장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고 크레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브랜드로 앞으로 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년에 더 재밌고 그리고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섬세한 남자 햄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